미래 환경에 믿음을 선사하고 기존의 축산업 환경을 친환경으로 뒤바꿀 새로운 리더. 친환경적이며 안전하고 경제적인 축산 환경. 마이크로뱅크의 전기분해 기술력이 친환경적인 축산업을 꿈꾸게 합니다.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친환경 기술, microbank. 물의 개념을 바꾼 친환경 소독수의 창조자. 십여 년간 그 꿈을 향해 더 깨끗하고 친환경적인 물을 창조했습니다. 세정 공정에 필요한 첨단 산업과 일반 산업, 축산 및 농업 식품 산업의 살균 소독 분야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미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창업해인 천구백구십구 년 반도체 웨이퍼 세정용 전해수 생성장치 개발을 세계 최초로 성공하고 산업자원부의 청정생산기술 중대형 과제에서 주관 기업으로 선정되며 누구도 가지 못한 선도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등 굴지의 기업과 함께 다양한 연구 성과를 공동 개발하였으며 업계 최초 웰빙 인증, 대한민국 기술대전 산업자원부 장관상 수상, 신기술 엔이티 인증, 신제품 엔이피 인증, 벤처 디자인상 등 수많은 수상 및 인증을 획득함으로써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 전기 분해 기술력으로 탄탄한 내실과 비전을 갖고 성장하였습니다. 워트릭스 에이제트는 강력한 살균력과 세정력뿐 아니라 기존의 화학약품에 비해 훨씬 경제적인 세정 및 소독 비용을 자랑합니다. 유독성 화학약품이 아닌 백 퍼센트 순수한 물을 전기 분해하여 세정이 이루어져 목장 내 친환경적인 사육이 가능하며 강력한 살균력과 세정력으로 병충해 및 에이아이, 구제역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장점들은 농작물 병충해 예방과 축산 및 식품산업의 살균 세정 등 다양한 곳에서 그 효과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친환경 살균수 생성기 워트릭스 에이제트는 큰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간단한 수도 연결만으로 바로 실사용이 가능합니다. 자연 상태의 물을 전기 분해하여 강력한 살균력과 세정 효과가 있는 친환경 살균수를 생성하며 사람과 환경에 전혀 무해한 소독수, 세정수를 생성하는 장치입니다.
어, 제품을 사용해 보니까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했고요. 또 비싼 소독약 쓰는 것보다 비용 절감이나 소독력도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알칼리수를 먹였더니 또 고기 육질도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워트릭스 에이제트는 목장 주변 청소 시 강력한 살균력과 세정력으로 대장균의 증식을 억제시키며 착유 시 이루어지는 착유기 세척, 냉각기 세척, 착유 후 유방 세척, 착유실 바닥 세척 시 강력한 살균력으로 이 차 감염을 예방해줍니다.
그 외로도 가축의 먹이 그릇 세척 및 가축의 직접적인 소독과 출입구 차량 소독 시 사용 가능하며 이 놀라운 효과는 인체에 안전하고 잔류하지 않습니다. 또한 미국 애리조나 목장에 설치하여 산성수를 이용한 결과 소의 체표면에 부착된 대장균 수가 감소되었고 유방염 발생 또한 억제되었습니다. 알칼리 이온수는 일반 물에 비해 체내의 흡수가 빠르고 만성설사, 소화불량, 위장내 이상 발효, 위산 과다 등 소화기관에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이러한 알칼리 이온수는 조류, 돼지, 소 등 가축의 음용수로 사용 가능하며 질병 예방 및 성장 발육에 도움을 주고 육질 개선 효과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본에서 이루어진 테스트에 의하면 소에게 알칼리성 이온수 공급에 따라 유즙 중 미네랄류 함량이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뱅크의 창조와 혁신이 축산 살균 분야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물에 대한 개념을 바꾸고 미래의 패러다임까지 뒤바꿀 리더. 기술을 중심으로 세상의 가치를 높이는 희망. 당신을 위한 가장 투명하고 깨끗한 기술력이 세계로 흐릅니다. microbank.